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중국어예요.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自己的事情自己做에 이어 그 다음 문장 别人的事情帮助做 라는 문장을 배워볼 거예요. 别人的事情帮助做，别人은 다른 사람, 그 다음 的는 뭐뭐의, 事情은 일, 사정, 그 다음 帮助는 돕다, 도움, 도와주다 이런 거예요. 做는 뭐뭐 하다. 别人的事情帮助做 하면 다른 사람의 일은 도와줘요 이런 거죠. 그럼 바로 반복 시작해 줄까요? 别人的事情帮助做。别人的事情帮助做。别人的事情帮助做。 이 문장이 조금 길어서 따라하시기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좀 천천히 발음할게요. 别人的事情帮助做。别人的事情帮助做。 네, 아주 좋아요. 오늘 반복이 여기까지. 오늘은 되게 짧게 끝났네요. 여러분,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추천, 댓글 꼭 누르고 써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, 再见.